좁은 책상 때문에 답답하셨죠? 루나랩 모니터암 하나면 공간 확보는 물론 자세 교정까지 된답니다. 루나랩 스탠다드 싱글 모니터암은 좁은 책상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도록 도와주고 모니터 높이와 각도를 자유롭게 조절해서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게 해줘요. USB 허브 기능까지 더해 편리함까지 챙겼으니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좁은 책상, 이제 안녕. 자유로운 모니터 각도, USB 허브로 편리하게. 실제 사용자분들의 생생한 후기를 들려드릴게요. 게이밍 모니터 쓰시는 분인데 기존 받침대가 너무 커서 공간 활용이 어려웠대요. 루나랩 모니터암으로 바꾸고 책상 공간이 훨씬 넓어졌고 게임할 때 집중도 잘 된다고. 모니터 위치를 눈높이에 맞춰 조절할 수 있는 점도 좋았다고 하네요. 튼튼한 내구성은 물론 깔끔한 디자인도 마음에 드셨대요. 다만 설치할 때 모니터 무게 확인은 필수. 게이밍 환경 업그레이드를 원한다면 루나랩 모니터암 강력 추천. 또 다른 분은 재택근무하면서 모니터암 필요성을 느껴 구매하셨대요. 여러 제품 비교 후 가성비 최고인 루나랩 모니터암을 선택. 튼튼한 내구성은 기본, 부드러운 움직임으로 모니터 위치 조절도 쉽고 케이블 정리 기능 덕분에 책상도 깔끔해졌다고 합니다. 설치 시 책상 뒷부분 공간이 조금 필요하다는 점 참고하시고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훌륭한 제품이라는 평이에요. 루나랩 스탠다드 모니터암, 책상 공간 확보하고 자세 교정까지 최고의 선택 어떠셨나요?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